미국에서 왜 이렇게 비싼지 진짜 절대 이해 못하는 것 같아요.
근데 이런 게 진짜 한국에서만 가능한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한반도의 흔한 외국인 카자흐스탄에서 온 오네게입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미국에서 온 맥사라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한국에서 보낸 시간은 한 2년 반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저는 6년 됐어요.
네, 많이 말았죠.
아, 그럼요. <laughs> 한국에 사니까 사방이 다 한국인이죠. <laughs> 굉장히 성실하고 책임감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. 본인이 맡은 어떤 업무나 그런 거에 대해서 책임감도 크고, 잠은 못 자더라도 일단 이거는 무조건 끝내야 된다. 아니면 내가 잠 못 자고 굶어 죽더라도 이건 무조건 완성을 해야 된다. 약간 이런 마인드로 다들 임하시는 것 같아요.
특히 아저씨들 뭘 마시되 아, 이거 하는 습관 그거 먼저 생각났어요. 근데 저도 하기 좋아해요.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.
한국 우산 챙겨라. 미국 재난이다. 중국.
음?
신기하다 이게. <laughs>
생각해보니까 미국에서 전국적으로 비가 내린다면 오, 그 진짜 큰일이다. <laughs>
카자흐스탄은 그걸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겨울에 엄청 춥잖아요. 그래서 그냥 뭐 전국적으로 온도가 작년보다 굉장히 뭐 심하게 내려가니까 그냥 몸 관리에 주의하세요. 약간 이런 걸 많이 하는데 비는 못 들어봤어요.
그건 엄청난 수해란 뜻이겠죠? 우리 다 죽겠네. 아, 우리 내륙으로 들어가야 되겠네. 아마 그렇게 생각하겠죠. 와이파이 두 칸, 외국인, 이상 있는 일.
한국인 <laughs> 개내려 데이터 쓸 거예요.
아, 이거 너무 맞는 말인 것 같아요.
두 칸이면 저도 잘 안 쓰는 것 같아요. 무조건 데이터 쓰고.
몇 개월 전에 추수감사절 보내러 미국에 갔거든요. 근데 진짜 인터넷이 너무 느린 거예요. 아, 진짜 짜증났어요. 근데 한국에서 와이파이에 대해서 생각도 안 해요. 그냥 있어요. 그냥 어디 가든 있는 거예요.
산에서 안 터지면
한국 여기 왜 안 터짐? <laughs> 터지게 해줘.
오, 맞아요.
와이파이가 산에서 터지는 게 그거 진짜 한국 밖에서 본 적이 없는, 진짜 있을 수 없는 <laughs> 일이라고 생각해요.
저도 <laughs> 되게 높은 빌딩이나 엘리베이터 안에서 통신이 좀 뭐 어떻게 끊기거나 그럴 수가 있잖아요. 그럴 때는 뭐 산이라 안 터지는구나, 아니면 뭐 어디 뭐 엘리베이터 아니니까 이게 잘 안 되는구나 이러는데, 한국 사람들은 역시 어디를 가든 터져야죠, 와이파이가. 한국, 아 진짜 <laughs> 느리게 하네.
이거 맞는 것 같아요.
제가 저번에 이제 치킨을 시켰는데 예상 시간이 50분으로 나와 있었거든요. 근데 전 당연히 30분 만에 올 줄 알고 다 이제 먹을 준비 다 하고 했는데 안 오는 거예요. 40분에 오겠지 이랬는데 또 안 오고, 근데 50분이 되도록 안 오고, 그때 이제 문자 하는 거죠. 왜 이렇게 안 오세요? 왜 이렇게 느려요? 이러면서.
한국인 아 수술하기 싫어. <laughs> 미국인 아 수술비 어떻게 내?
한국에서 국가 보험 있잖아요. 그래서 사실 뭐 좀 비싼 수술이 있으면 어느 정해진 정도 이상이라면 그 다 보험으로 커버 되잖아요. 근데 미국에서 진짜 뭐 무슨 사고가 나서 수술비 때문에 평생 모으던 돈 하루아침에 거품이 돼버리는 상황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그거 진짜 미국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. 진짜.
오, 진짜 맞아요. 한국은 그 건강보험이 엄청 잘 돼 있으니까 미국은 진짜 한 번 진찰만 받았어도 한국에서 막 진짜 한 4주 치료받은 비가 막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.
그냥 비싸요. 확실하게 미국인으로서 한국에서 사는 게 그리고 건강에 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. 미국에서 왜 이렇게 비싼지 진짜 절대 이해 못하는 것 같아요.
한국인 이거 뒤지게 <laughs> 매웠나요? 응, 맞아요.
아, 네. 특히 서양에서 온 사람들이 그 매운 거 못 먹는 사람이 좀 많긴 많은 것 같아요.
기본적으로 매콤하다 막 이렇게 써져 있으면은 그게 어느 정도 매운지 무조건 체크를 하고 뭐 만약에 정말 뒤지게 매우면 아, 좀 덜 맵게 해달라고.
저는 다행히 매운 거 좋아하니까 한국에서 생활하는 게 전 너무 좋아요. 외국인 매운 거 스트레스.
오, 완전 완전 잘 짚으셨네요.
근데 미국에서 약간 우리 매운 거 그냥 맵고 맛이 없는 것들 굉장히 많아요. 한국에서 맛있게 맵게 준비하니까 먹을 때 스트레스 좀 보일 수 있는 것 같은데 미국에서 그냥 맛없게 그냥 맵게 그냥 화학적인 그런 맛을 넣고 하니까 저도 먹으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.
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. <laughs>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.
이게 뭐지?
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. 강진 선생님. 근데 이런 게 진짜 한국에서만 가능한 것 같아요. 왜냐면 한국은 이렇게 똘똘 뭉쳐있는 그런 집단주의가 굉장히 잘 발달됐기 때문에 어떤 게 유행하거나 그러면 무조건 모든 사람들한테 그게 전파가 되고, 근데 외국은 약간 개인주의가 좀 많다 보니까 본인이 관심 없으면 그냥 쟤 뭐야 이러고 <laughs> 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.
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.
당신 없이 못 살아. 정말 나는 못 살아. 당신은 나의 배터리.
저는 이런 음악 진짜 좋아해요, 원래.
제가 맞아 트로트 덕후여가지고 좋습니다. 배터리. 한국인 이모 볶음밥 추가요. 외국인 배부르다며.
아, 네. 이거 볶음밥 필수 아이템이죠. 그 아무리 배부르다고 하더라도 볶음밥이라도 먹어야죠.
그리고 한국인들은 배 영역이 되게 넓고 어떤 배는 국밥 전용 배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볶음밥 전용 배, 뭐 디저트 전용 배, 배의 영역이 굉장히 다양해가지고 그래서 가능한 일인 것 같아요.
인정 그리고 동의합니다. 볶음밥.
저 자리에 사람이 있네.
한국에서 보통 카페에서 먹다가 가끔 폰을 놓고 아니면 컵을 놓고 그냥 화장실 잠깐 가는 사람이 있잖아요. 미국에서 그 사람 이 폰, 이 탭을 포기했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
아, 진짜요? 사람이 없다 생각해요? 왜요? 물건을 남겨놨는데? 좀 물건 두고 가는 게 정말 그냥 이게 내 영역이다라는 그런 징표예요. 한국인 엄마 식기 전에 먹어. <laughs> 외국인 엄마 지금 먹으면 뜨거우니까 기다려. <laughs>
미국에서 뜨거운 음식을 잘 못 먹는 것 같아요. 가끔 찌개 나올 때 구글구글 이렇게 끓이는 곳이 있잖아요. 근데 미국인들 그거 보면 아, 저도 못 먹겠다. 아마 20분 기다리고 먹을 것 같은데 근데 사실 그땐 맛이 없는 거죠. 5분 아니라도 먹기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
아, 저희 엄마가 한국인이었어요? <laughs> 저희 엄마가 하는 말인데 식기 전에 빨리 먹어. 근데 식기 전에 진짜 음식이 맛이 없으니까 저도 식기 전에 먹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
한국 음식 역시 진짜 뜨거울 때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.
한국인들의 반응에 굉장히 공감이 많이 가서 약간 한국과 카자흐스탄이 문화적으로 많이 비슷한가? 약간 이런 생각이 들고.
문화, 무슨 정치, 사상 이런 큰 차이에 대해서 많이 들었지만 이런 뭐 사소한 것도 차이가 있구나 깨닫게 된 것 같아요. 흥미로운 차이를 보니까 되게 재밌었어요.
강진 선생님. <laughs> 난 이제 지쳤어요, 땡벌.
그리고 왠지 그 사랑의 배터리 봤을 때 되게 기분 좋았어요.
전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인들만 다르게 생각하는 것들을 이제 외국인들과 대비해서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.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고, 그리고 이제 정말 저의 정체성에 대해서 한번 의심해보는 그런 <laughs> 시간이었습니다.
그러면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